우리가 주는 모든 것은 우리에게 돌아온다. 우리가 믿는 것은 우리가 창조한다. 루이스 헤이. 지금 잠시 멈추고 깊게 숨을 쉬고 당신이 원하는 모든 것이 이미 당신을 향해 오고 있다고 상상해 보세요. 가장 위대한 끌어당김의 법칙의 스승 중 한 명인 루이스 헤이의 가르침 속에 숨겨진 강력한 비밀이 있고 오늘 이 메시지가 바로 당신을 위해 보내졌다고 상상해 보세요. 그렇습니다. 이 메시지는 오직 당신을 위한 것입니다. 이 영상에서 우리는 루이스 헤이가 우리 현실을 변화시키려는 모든 사람들에게 선물로 남겨둔 가장 빠른 실현의 비밀을 공개할 것입니다. 만약 당신이 더 가볍게, 더 빠르게, 그리고 더 강력하게 끌어당기고 실현할 때가 되었다고 느낀다면 지금 당신은 바로 있어야 할 자리에 도착한 것입니다. 루이스 헤이는 현대 긍정적 사고와 마음을 통한 치유의 선구자 중 한 명이었습니다. 그녀는 우리의 생각이 우리의 현실을 만든다고, 그리고 자기 사랑과 용서가 실현을 가속화하는 가장 강력한 원동력이라고 가르쳤습니다. 하지만 그 이상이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무시하거나 충분히 깊이 적용하지 않는 강력한 비밀이 있습니다. 오늘은 바로 그 이야기를 할 것입니다. 계속하기 전에 댓글에 당신의 새로운 현실을 대표하는 문장을 적어보세요. 당신이 이미 느끼고 있는 것을 선언하세요. 이것은 단순한 행동이 아니라 시작부터 창조 에너지를 활성화하는 방법입니다. 이 영상을 통해 당신은 이 비밀을 이해할 뿐 아니라 그 힘이 당신 안에서 진동하며 당신의 생각, 말, 믿음을 그리고 결국 당신의 삶을 변화시키는 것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이 영상은 단순한 이론적 설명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의 진동적 열쇠입니다. 당신 안에 빠른 실현의 의식을 활성화하는 에너지 메시지입니다. 루이스 헤이가 가르친 모든 말은 사랑, 풍요, 치유의 진동을 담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메시지를 들음으로써 당신은 원하는 모든 것을 받을 수 있도록 마음을 재프로그래밍하기 시작합니다. 사랑, 돈, 건강, 관계, 평화, 자유, 기쁨, 모든 것. 하지만 계속하기 전에 제가 특별한 초대를 하고 싶습니다. 만약 매일 풍요, 번영, 그리고 개인의 성장을 위한 메시지를 끌어당김의 법칙의 가장 깊은 원리에 따라 받고 싶다면 지금 채널을 구독하세요. 구독 버튼을 누르고 알림종을 켜두면 우주가 우리를 통해 당신의 최고의 나와 일치하는 일일 메시지를 전해줄 것입니다. 당신은 왜 어떤 사람들은 원하는 것을 아주 빠르게 실현하는 반면 어떤 사람들은 몇 달, 몇 년을 시도해도 결과를 보지 못하는지 궁금해한 적이 있나요? 마치 어떤 사람들에게는 우주가 항상 즉시 그래 라고 대답하는 반면 다른 사람들에게는 모든 것이 막혀 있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이것은 운이나 우연, 특권 때문이 아닙니다. 루이스 헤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원하는 것을 끌어당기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있는 그대로인 것을 끌어당긴다. 이 문장은 빠른 실현의 진짜 비밀을 드러냅니다. 그것은 각자가 지니고 있는 내적 진동입니다. 누군가가 어떤 것을 거의 즉시 실현하는 이유는 단순히 그것을 요청했기 때문이 아닙니다. 그 사람이 그것을 받을 진동적 준비가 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종종 어떤 것을 간절히 원하면서도 동시에 두려움, 의심, 불안감, 혹은 자신이 받을 자격이 없다는 감정을 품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우주가 원하는 것 자체에 반응하는 것이 아니라 그 욕망 뒤에 숨겨진 감정적 진동에 반응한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합니다. 내가 번영을 원한다고 말하면서도 내면 깊은 곳에서 청구서를 못 낼까 두려워하거나 부를 누릴 자격이 없다고 느낀다면 내 진동은 내가 요청하는 것과 불일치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것이 실현을 막는 것입니다. 빠르게 실현하는 사람들은 욕망과 이미 그것을 가질 자격이 있다, 이미 가지고 있다, 이미 그 상태다 라는 감정을 일치시키는 법을 배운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결핍의 자리에서 요청하지 않고 연결의 자리에서 요청합니다. 그들은 평화롭고 자신감 있으며 열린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런 감정 상태가 바로 자석과 같습니다. 루이스 헤이는 인생에서 어떤 진정한 변화를 만들기 위한 첫 번째 단계는 자기 수용이라고 가르쳤습니다. 자신을 사랑하고 자신을 다정하게 대하며 생각을 자비롭게 관리하기 시작하면 진동이 자연스럽게 높아집니다. 그리고 진동이 높아질수록 우주는 더 빠르게 응답합니다. 같은 것을 원하는 두 사람을 상상해 봅시다. 자신의 목적과 맞는 새로운 직장을 원하는 경우입니다. 첫 번째 사람은 절박하고 불안하며 늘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들이 나를 선택할까? 내가 충분히 잘할까? 만약 잘 안 되면 어쩌지? 두 번째 사람은 매일 아침 이렇게 확언합니다. 모든 것은 항상 나에게 유리하게 작용한다. 나는 우주의 완벽한 타이밍을 신뢰한다. 나의 것은 이미 오고 있다. 두 사람의 차이는 사용하는 단어가 아니라 우주와 소통하는 에너지에 있습니다. 첫 번째 사람은 의심의 진동을, 두 번째 사람은 신뢰의 진동을 발산합니다. 그리고 바로 이 신뢰가 실현을 가속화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더 빨리 끌어당기기 위해서는 더 강하게 원해야 한다고 믿습니다. 하지만 비밀은 요청의 강도에 있는 것이 아니라 느끼는 것의 가벼움에 있습니다. 당신이 더 놓아줄수록, 더 신뢰할수록, 더 허용할수록 모든 것은 더 빨리 옵니다. 루이스 헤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알아야 할 모든 것은 나에게 드러난다. 내가 필요한 모든 것은 나에게 온다. 내 세상은 모든 것이 잘 되고 있다. 이 내려놓음, 이 평온한 확신이 바로 빠른 실현의 장을 활성화하는 것입니다. 또 다른 중요한 점은 빠르게 실현하는 사람들은 대개 지금 이 순간에 더 집중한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과거에 매달리지 않고 미래에 불안해하지 않습니다. 바람이 이루어지기 전에도 현재 순간에 대한 감사함을 기르는 법을 배웠습니다. 이런 선생 감사는 현재와 원하는 미래 사이에 에너지 다리를 만듭니다. 그들은 물리적인 증거가 없더라도 마치 그 바람이 이미 현실인 것처럼 살아갑니다. 그리고 바로 이 이미 내 것이라는 진동이 우주로 하여금 놀라운 속도로 그것을 가져다 주게 합니다. 당신은 지금 당장 자신의 가장 빈번한 생각을 관찰함으로써 현실을 바꾸기 시작할 수 있습니다. 스스로 삶, 그리고 바람에 대해 마음속으로 자주 반복하는 문장은 무엇인가요? 그것은 사랑이 담긴 말인가요? 아니면 비판적인 말인가요? 희망적인가요? 아니면 의심스러운가요? 루이스 헤이는 생각을 씨앗에 비유했습니다. 당신이 무언가를 생각할 때마다 진동의 씨앗을 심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주 심는 것이 자랍니다. 그러므로 더 빠르게 실현하고 싶다면 받을 자격이 있음을 확언하는 생각을 심기 시작하세요. 나는 가치 있는 사람이다. 나는 할 수 있다. 나는 사랑받는다. 나는 최고의 것을 받을 자격이 있다. 와 같은 생각들입니다. 이 과정을 돕기 위해 루이스 헤이에게서 영감을 받은 아주 간단하지만 대단히 강력한 연습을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매일 아침 일어나자마자 거울 앞으로 가서 자신의 눈을 바라보며 확신을 담아 이렇게 말하세요. 나는 있는 그대로의 나를 사랑하고 받아들인다. 나는 모든 좋은 것을 누릴 자격이 있다. 나는 지금 모든 저항을 내려놓는다. 모든 것이 나에게 잘 흘러오고 있다. 너무 단순하게 느껴질 수 있지만 매일 자신을 사랑의 시선으로 바라보는 이 행동은 당신의 진동을 깊은 수준에서 변화시킵니다. 시간이 지나면 당신 안에서 무언가가 열리고 풀리고 신뢰하기 시작하는 것을 느낄 것입니다. 그리고 예상치 못한 순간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기회가 나타나고 적절한 사람들이 당신의 길을 지나가며 해결책이 떠오릅니다. 힘을 써서가 아니라 당신이 원하는 것과 진동이 일치했기 때문입니다. 빠른 실현의 진정한 비밀은 진동의 일치이며 이 일치는 자신, 삶, 그리고 자신의 가치에 대해 어떻게 느끼는지에서 시작됩니다. 그러니 다른 사람과 자신을 비교하지 마세요. 아직 실현하지 못했다고 스스로를 책망하지도 마세요. 대신 내면을 향해 이렇게 물어보세요. 내가 놓아야 할 것은 무엇인가? 내가 받아들여야 할 것은 무엇인가? 지금 나 자신에게 사랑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인가? 이 질문들에 진심으로 답하기 시작하면 당신은 자기 안에서 자석 같은 존재가 됩니다.
유연하게, 자신감 있게, 그리고 사랑으로 실현하는 사람이 됩니다. 루이스 헤이가 말했듯이 인생은 나를 사랑합니다. 그리고 나는 인생의 과정과 평화롭게 함께합니다. 당신이 정말로 이것을 믿을 때 모든 것이 상상했던 것보다 더 빠르게 제자리를 찾아가기 시작합니다. 루이스 헤이는 단순하지만 믿을 수 없을 만큼 강력한 가르침으로 전 세계 수백만 명의 삶을 변화시켰습니다. 그녀의 모든 가르침 중에서도 내적 진동을 즉시 바꿀 수 있는 진정한 열쇠로 돋보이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긍정 확언을 의식적으로 사용하는 것, 특히 거울 앞에서 하는 확언입니다. 처음에는 작아 보일 수 있는 이 행동이 우리의 에너지와 자신을 바라보는 방식, 그리고 무엇보다 우주가 우리에게 반응하는 방식에 깊은 영향을 미칩니다. 루이스는 모든 것이 우리가 스스로에게 어떻게 말하느냐에서 시작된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매일 사용하는 단어는 단순한 공기의 울림이 아니라 우리의 현실을 만드는 재료입니다. 모든 생각과 말은 하나의 확언이며 우리가 마음속으로 반복하는 모든 것은 의식적으로든 무의식적으로든 우리의 미래를 만들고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하루 종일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충분히 잘하지 못해. 나는 운이 없어. 나한테는 잘 되는 일이 없어. 이것들은 부정적인 확언입니다. 무의식 속에서 반복되며 저항과 지연, 좌절을 만들어내는 문장들입니다. 이제 이 순환을 깨는 힘을 상상해 보세요. 모든 비판을 사랑의 말로, 모든 의심을 신뢰의 선언으로 바꾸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루이스 헤이가 거울 작업이라고 부른 방법입니다. 이 기술은 거울 속 자신의 눈을 바라보며 수용과 사랑, 그리고 받을 자격이 있다는 확언을 하는 것입니다. 그 순간 당신은 자신의 창조적 본질과 연결됩니다. 그리고 바로 그때 우주에 보내는 당신의 진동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가르침은 단순합니다. 하루를 시작하며 거울 앞으로 가서 자신의 눈을 똑바로 바라보며 이렇게 말하세요. 나는 나를 사랑합니다. 나는 있는 그대로의 나를 받아들입니다. 나는 최고의 것을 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인생은 나를 사랑하며 내 세상은 모든 것이 잘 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어색하거나 불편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심지어 눈물이 나거나 스스로 웃음이 나기도 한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바로 그렇기 때문에 이 방법은 강력합니다. 거울은 진실을 드러냅니다. 우리가 종종 숨기려 하는 것, 즉 자기 자신과의 관계를 그대로 비춥니다. 바로 자기 자신의 반영과 마주하는 이 온화한 순간에서 우리는 오래된 상처를 치유하고 제한적인 믿음을 바꾸며 자신의 진동 주파수를 끌어올리기 시작합니다. 루이스 헤이는 거울이야말로 당신이 진짜 자신을 만나는 곳이라고 말했습니다. 가면도 산만함도 없이. 그리고 거울 속에서 당신을 바라보는 그 사람에게 사랑의 말을 건네기 시작하면 마법 같은 일이 일어납니다. 믿기 시작하고 느끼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감정이 모든 것을 바꿉니다. 왜 이것이 효과가 있을까요? 왜냐하면 잠재의식은 항상 듣고 있기 때문입니다. 잠재의식은 당신이 감정과 일관성을 담아 반복하는 말을 믿습니다. 매일 자신의 눈을 바라보며 자신이 가치 있고 능력 있고 사랑받으며 존중받을 자격이 있다고 확언하면 그 메시지가 내면 깊이 스며듭니다. 그러면 당신의 진동이 바뀌고 진동이 바뀌면 주변 현실도 변하기 시작합니다. 거울 작업뿐 아니라 루이스는 긍정 확언을 늘 곁에 두라고도 권했습니다. 카드에 적어서 지갑에 넣거나 휴대폰 배경화면으로 설정하거나 욕실 거울이나 냉장고 문에 붙이는 것입니다. 당신이 긍정적인 말로 자신을 둘러쌀수록 마음은 더 빠르게 재프로그래밍 됩니다. 그녀는 말했습니다. 확언은 씨앗과 같다. 많이 심을수록 많이 거둔다. 그리고 사랑, 자격, 감사의 씨앗을 심으면 무엇을 거둘까요? 평화, 번영, 건강, 좋은 관계, 그리고 예상치 못한 기회를 거두게 됩니다. 수년 동안 스스로를 비난하며 나는 충분하지 않아, 나는 절대 행복해질 수 없어 라고 말하던 사람을 상상해 보세요. 그 사람은 결핍의 진동을 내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그 사람이 오늘부터 매일 이렇게 선언한다고 해봅시다. 나는 충분하다. 나는 사랑받는다. 나는 행복할 자격이 있다. 처음에는 믿기 힘들 수 있지만 사랑을 담은 반복이 점차 마음속 장벽을 녹입니다. 시간이 흐르면 그 사람은 단지 기분이 달라질 뿐만 아니라 세상이 반응하는 방식도 달라집니다. 마치 우주가 그녀가 진짜 자신을 기억해 주기를 기다리고 있었던 것처럼. 이 가르침이 깊은 이유는 힘을 개인에게 되돌려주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외부의 무언가가 필요 없습니다. 돈도 다른 사람도 마법의 공식도 필요 없습니다. 오직 자신, 거울, 그리고 자신을 사랑으로 대하려는 의지만 있으면 됩니다. 루이스 헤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당신이 안에서 변하면 밖에 모든 것이 변한다고. 그리고 그것은 사실입니다. 당신이 지닌 에너지는 당신이 끌어당기는 사람, 경험하는 상황, 그리고 찾아오는 기회에 그대로 반영됩니다. 그리고 이 가르침에서 가장 아름다운 부분은 사랑과의 재연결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사랑은 로맨틱한 사랑이 아니라 자신을 향한 사랑, 삶에 대한 사랑, 존재한다는 그 사실 자체에 대한 사랑입니다.
자신이 가치 있고 존중받을 자격이 있으며 사랑받는 존재라고 확언할 때 당신은 영혼의 눈으로 자신을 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영혼의 눈으로 자신을 볼 때 우주 전체가 그 시선을 그대로 반사해 당신에게 되돌려줍니다. 그러므로 오늘 당장 적용할 수 있는 루이스 헤이의 단 하나의 가르침, 그리고 즉시 당신의 에너지를 변화시키는 방법은 이것입니다. 사랑을 담아 자신을 바라보며 되고 싶은 자신을 선언하는 것입니다. 세상이 변하기를 기다리지 말고 지금 스스로를 기분 좋게 하세요. 그러면 세상이 당신의 새로운 진동에 맞춰 변할 것입니다. 오늘부터 이 습관을 약속하세요. 하루에 단 이 분만이라도 시간을 내어 거울을 바라보며 깊게 숨을 들이쉬고 다정하게 이렇게 말하세요. 나는 아름다운 삶을 살아갈 준비가 되었다. 나는 모든 저항을 내려놓는다. 나는 나를 사랑한다. 나는 사랑받는 존재다. 인생은 나를 지지한다. 모든 것이 나에게 잘 흘러오고 있다. 칠 일 동안 이것을 해보고 에너지가 어떻게 달라지는지 관찰하세요. 그리고 그 변화와 함께 주변 모든 것이 변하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자신의 창조적 본질과 연결된다는 것은 모든 것이 시작되는 지점, 당신 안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이는 단순히 확언을 하거나 바람을 시각화하는 것 이상의 의미입니다. 가장 순수한 본성, 즉 우주의 창조 에너지의 확장인 자신을 기억하는 과정입니다. 루이스 헤이는 힘은 항상 지금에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이 지금이야말로 당신의 본질이 머무는 곳입니다. 여기에 연결되면 모든 것이 변합니다. 인생과 싸우는 것을 멈추고 인생과 춤추기 시작합니다. 실현은 노력에서 흐름으로 바뀝니다. 많은 사람들은 합리적인 사고로 새로운 현실을 만들려고 하지만 진짜 실현을 이끄는 것은 더 깊은 의식입니다. 의식은 머리로 하는 것이 아니라 진동으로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조용하고 사랑스럽고 확장적입니다. 심지어 이성이 아니다라고 말할 때에도 알고 있는 당신의 일부분입니다. 창조적 본질은 결코 상처 입지 않았고 작아진 적 없으며 빛을 잃은 적 없는 내면의 나입니다. 이 부분과 다시 연결되는 것이 진정한 실현의 힘을 깨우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 첫 번째 단계는 외부 세계의 소음을 잠재우는 것입니다. 우리는 온갖 자극, 요구, 산만함으로 가득한 환경에서 살아갑니다. 하지만 창조적 본질은 소리치지 않습니다. 속삭입니다. 고요 속에서, 직관 속에서, 호흡 속에서 이야기합니다. 당신이 속도를 늦추고 현재의 순간과 접촉할 때 그 창조적 힘의 존재를 느끼기 시작합니다. 생각에 휘둘리는 대신 그것을 관찰하게 됩니다. 그리고 바로 그 지점에서 정렬이 시작됩니다. 루이스는 우리가 몸, 마음, 영혼의 조합이라고 가르쳤습니다. 이 세 가지 측면이 조화를 이루면 삶은 흐름 속에 놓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종종 이 기둥 중 하나 이상과의 연결을 잃은 채 살아갑니다. 판단, 죄책감, 오래된 이야기, 과도한 요구 속에서 길을 잃습니다. 그리고 본질적인 진실에서 멀어질 때마다 우리 안에 있는 창조의 원천에서도 멀어지게 됩니다. 사랑스럽고 매혹적인 방식으로 다시 연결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먼저 통제를 내려놓아야 합니다. 머리는 계획하고 계산하고 예측하려 하지만 본질은 그렇지 않습니다. 본질은 신뢰합니다. 모든 것이 반드시 있어야 할 방식으로 움직이고 있다는 것을 신뢰합니다. 우주의 타이밍이 완벽하다는 것을 신뢰합니다. 답은 항상 온다는 것을 신뢰합니다. 그리고 이런 신뢰의 상태는 수동적인 것이 아니라 힘입니다. 왜냐하면 신뢰할 때 당신은 자신의 운명을 우연에 맡기는 것이 아니라 창조의 자연스러운 흐름에 맡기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흐름은 당신이 감정적으로 지금 이 순간에 존재하며 평화와 감사의 진동 속에 있을 때만 접근할 수 있습니다. 루이스 헤이는 인생의 과정을 신뢰하라고 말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본질과 연결되기 위한 이상적인 에너지 상태를 요약합니다. 내려놓은 마음, 고요한 정신, 열린 영혼, 이렇게 살 때 당신의 에너지는 확장됩니다. 그리고 에너지가 확장될수록 당신은 더 강력한 자석이 됩니다. 그렇다면 이 상태는 어떻게 키울 수 있을까요? 그 연습은 내면에서 시작됩니다. 가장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는 깊은 내적 경청입니다. 이는 의무감으로 명상을 하거나 기계적으로 만트라를 반복하는 것과는 전혀 다릅니다. 가면 없이, 저항 없이 진정으로 자기 자신과 함께 존재하는 것입니다. 그 순간은 고요 속일 수도 있고 일기를 쓰는 시간일 수도 있으며 혼자 걷거나 자연을 바라보는 시간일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 순간 당신이 무언가가 되려고 애쓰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저 있음 속에 머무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있음 속에서 당신 안에 훨씬 더 광대한 무언가가 있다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그것은 결코 사라진 적이 없으며 단지 자아의 소음에 가려져 있었을 뿐입니다. 또 하나의 강력한 열쇠는 가장 깊은 감정들, 심지어 부정적이라고 보이는 감정까지도 환영하는 것입니다. 본질과 연결된다는 것은 항상 좋은 상태에 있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느끼는 것에 진실해지는 것입니다. 감정을 판단하는 것을 멈추고 그것들을 메신저로 받아들이기 시작할 때 무언가가 열립니다. 그리고 그 순간 모든 것을 환영하는 내적 공간이 생깁니다. 이 공간은 성스럽습니다. 왜냐하면 그 안에서 당신의 본질이 자유롭게 표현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당신의 창조적 본질은 전체와 분리되어 있지 않다는 것을 이해하는 것도 필수적입니다. 그것은 우주의 확장이자 모든 것을 움직이는 신성한 지성의 일부입니다.
당신이 본질과 정렬할 때 곧 창조의 근원과 정렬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마치 당신이 어디로 데려갈지 이미 알고 있는 물살 속으로 들어가는 것과 같습니다. 모든 단계를 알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강물에 들어가 그 방향을 신뢰하면 됩니다. 이것이 노력으로 실현하는 것과 흐름 속에서 실현하는 것의 차이입니다. 루이스 헤이는 또한 본질과 직접 연결되는 다리로서 직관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직관은 영혼의 언어입니다. 길이 불확실해 보여도 당신을 이끄는 고요한 감각입니다. 창조적 본질과 연결된다는 것은 때로는 논리나 타인의 의견에 어긋나더라도 그 내면의 목소리를 듣고 따르는 법을 배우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본질은 이치에 맞는지에는 관심이 없고 오직 당신에게 진실한 것과만 일치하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이런 연결 상태에서 살아갈 때 모든 것이 변합니다. 선택은 더 가벼워지고 행동은 더 영감을 받으며 욕망은 더 순수해집니다. 사람들을 감동시키기 위해 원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표현하기 위해 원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자유입니다. 실현은 당신의 내적 상태를 자연스럽게 반영하게 됩니다. 억지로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저 끌어당깁니다. 왜냐하면 당신은 자신의 진실의 주파수로 진동하고 있고 그 주파수는 우주에게 저항할 수 없는 매력으로 다가가기 때문입니다. 또한 이 연결은 한 번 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는 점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것은 매일의 연습이며 자신의 영혼과 맺는 사랑스러운 약속입니다. 때로는 자신이 단절된 것처럼 느껴질 날이 있을 것입니다. 의심, 두려움, 피로의 순간이 올 것입니다. 하지만 그럴수록 스스로에게 돌아가는 선택을 하면 할수록 그 다리는 점점 더 견고해집니다. 어느 날이 되면 그것은 더 이상 다리가 아니라 당신의 새로운 삶의 방식이 됩니다. 가장 아름다운 것은 당신이 창조적 본질로부터 살아갈수록 더 많은 사람들이 똑같이 하도록 영감을 받는다는 점입니다. 당신은 빛의 통로가 됩니다. 진정성, 존재감, 사랑의 조용한 본보기가 됩니다. 그리고 이것이 어쩌면 가장 위대한 실현일지도 모릅니다. 당신이 누구인지와 완전히 일치하여 살아감으로써 세상 전체가 깨어나도록 초대하는 삶. 그러니 바깥에서만 찾으려 하지 마세요. 그것은 오직 안에서만 접근할 수 있습니다. 당신은 이미 당신이 찾고 있는 모든 것입니다. 창조의 근원은 멀리 있지 않고 지금 이 순간 당신의 심장 속에서 뛰고 있습니다. 고요히 하세요. 귀 기울이세요. 신뢰하세요. 그리고 느끼세요. 당신의 창조적 본질은 살아있고 사랑스럽고 당신과 함께 창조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당신이 허락하기만 한다면 이번 영상에서 우리는 당신이 현실을 실현하는 방식을 완전히 바꿀 세 가지 깊은 진리를 살펴보았습니다. 첫째, 어떤 사람들은 거의 즉시 바람을 실현하는 이유가 그들이 살아가는 진동의 주파수에 있다는 점입니다. 그들은 절박하게 구하지 않고 이미 현실인 것처럼 느낍니다. 그들은 신뢰합니다. 그들은 받을 자격이 있다는 진동을 냅니다. 다음으로 루이스 헤이의 단순하지만 강력한 가르침이 지닌 변혁의 힘을 살펴보았습니다. 사랑스러운 내적 언어로 돌아가고 자신의 말과 감정적으로 연결되는 것. 의식적인 확언은 존재감과 진정성을 담아 할 때 단순히 생각을 바꾸는 것을 넘어 진동과 삶 전체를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말이 아니라 에너지를 재프로그래밍하는 창조의 선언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당신 안에 살아있는 창조적 본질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그것은 조용하고 사랑스럽고 직관적인 힘이며 당신의 진정한 정체성입니다. 당신이 이 본질과 사랑스럽고 매혹적인 방식으로 연결될 때 우주와 흐름 속에서 살아가게 되며 가벼움과 목적을 가지고 실현하게 됩니다. 실현은 더 이상 노력의 결과가 아니라 내면의 정열이 자연스럽게 반영된 것이 됩니다. 이제 초대는 실천입니다. 이번 주에 오늘 들은 원칙 중 하나를 실생활에 적용해 보세요. 단 하나만 선택하면 됩니다. 한 번에 모든 것을 할 필요는 없습니다. 작게 시작하되 진심으로 시작하세요. 어쩌면 그것은 더 많은 현재의 순간을 가꾸는 것이 될 수도 있고 신성한 타이밍을 신뢰하는 것이 될 수도 있으며 그저 자신을 더 다정하게 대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힘은 당신의 손 안에 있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현실의 창조는 지금부터 시작됩니다. 가시기 전에 오늘의 세 가지 가르침 중 어떤 것이 당신의 마음을 가장 울렸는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빠른 실현의 비밀이었나요? 우리가 매일 사용하는 말의 힘이었나요? 아니면 창조적 본질과의 재연결이었나요? 당신의 답변을 읽고 이곳에서 당신의 에너지를 느끼고 싶습니다. 이 영상이 당신에게 의미 있었다면 지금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 메시지가 깨어날 준비가 된 더 많은 마음에 닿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물론 채널을 구독해 매일 풍요, 치유, 그리고 끌어당김의 법칙을 통한 변화를 담은 콘텐츠를 받아보세요. 아직 나가지 마세요. 곧 화면에 다음 영상이 나타납니다. 오늘 배운 내용을 완벽하게 이어줄 영상입니다. 지금 클릭해서 의식적인 실현의 여정을 계속 이어가세요.